6대3으로 끌려가던 흐름을 단숨에 뒤집은 3회 말, 그리고 6대4까지 추격하며 경기의 온도를 바꿔버린 4회 말의 집중력은 이 팀이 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지를 증명한 장면이었다. 저는 이 경기를 보며 단순한 예능 스포츠가 아니라 실제 승부의 본질이 고스란히 담긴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다고 느꼈다. 12회 127구 투혼, 그리고 2사에서 흐름을 통째로 바꾼 아야카의 한방으로 요약되지만 그 이면에는 수치와 심리, 그리고 선택의 무게가 촘촘히 얽혀 있었다. 경기 초반 장수영은 2회 대량 실점이라는 치명상을 입었다. 한 이닝 6실점, 투구수는 급격히 늘어났고 경기 주도권은 상대에게 넘어갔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장수영의 진짜 가치가 드러났다고 본다. 흔들린 뒤 무너지는 투수는 많다. 하지만 장수영은 3회부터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됐다. 낮은 코스를 집요하게 찌르며 스트라이크를 쌓았고 유리한 카운트에서 과감히 몸쪽을 공략했다. 결과는 탈삼진 행진이었다. 4회까지 무려 8탈삼진. 아웃카운트 13개 중 8개를 삼진으로 잡아낸다는 것은 단순한 호투가 아니라 지배에 가깝다. 저는 이 장면에서 본인 피칭에만 집중하라는 더그아웃의 주문이 실제로 구현되는 과정을 보았다. 주자가 나갔을 때 흔들렸던 2회와 달리 3회 이후 장수영은 주자를 아예 내보내지 말자는 결단으로 리듬을 되찾았다. 수비 역시 빼놓을 수 없다. 1루수 박하연은 1루 쪽 타구를 100%에 가깝게 처리하며 안정감을 제공했다. 특히 파울 지역에서의 어려운 타구 처리 장면은 흐름을 끊는 결정적 수비였다. 저는 이런 플레이가 점수와 직결된다고 생각한다. 공격에서 한 점이 크듯 수비에서의 한 아웃도 동점 이상의 가치가 있다. 블랙퀸즈는 2회 흔들렸지만 이후 무실책으로 버텼다. 이것이 추격의 토대였다. 3회 말 반전의 서막은 볼넷에서 시작됐다. 박하연의 출루, 와일드 피치로 이어진 진루, 그리고 김민지의 타석. 그러나 여기서 김민지의 3루, 주루 아웃은 분명 아쉬운 선택이었다. 저는 이 장면을 두고 경험이 흐름을 앞서버린 순간이라고 본다. 공이 완전히 빠진 뒤 스타트를 끊었고 그 한 박자의 지연이 아웃으로 이어졌다. 이런 장면이 쌓이면 왜 거기서 뛰었나 라는 질문이 나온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이 실패가 이후 타자들에게 경각심을 줬다고 본다. 야구는 실수를 담는 스포츠다. 그리고 아야카, 2사에서 터진 안타는 단순한 1타점이 아니었다. 바깥쪽 낮은 공을 끌어올려 좌익수 앞에 떨어뜨린 타구는 기술과 집중력의 산물이었다. 저는 타석에 선 아야카의 표정에서 칠 수 있다는 확신을 읽었다. 2-4-1, 2루에서 적시타로 6대4. 이 순간 상대의 벤치는 흔들렸고 더그아웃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아야카는 이날 두 차례 결정적 타구로 흐름을 바꿨다. 저는 이 선수가 단순한 외국인 카드가 아니라 경기의 맥을 읽는 타자라고 평가한다. 그러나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송아였다. 1-4-2, 3루, 인필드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상대는 노골적으로 승부를 피했다. 바깥쪽으로 빼는 공, 볼 카운트 관리. 하지만 송아는 밀어쳤다. 우익수 뒤로 떨어지는 2타점 2루타. 저는 이 장면에서 4번 타자의 정의를 보았다. 홈런이 아니어도 된다. 필요한 순간, 필요한 방향으로, 필요한 만큼 치는 것. 타율 6할 8푼이라는 수치는 우연이 아니다. 승부를 피하면 밀어치고 안으로 오면 당긴다. 상대 배터리의 계산을 무너뜨린 한 방이었다. 3회 말, 흐름이 뒤집히는 순간에 중심에 서 있었던 이름은 단연 송아였다. 나는 그 장면을 보면서 단순한 2타점 적시타 그 이상의 무언가를 느꼈다. 스코어는 6대0, 이미 2회에 대량 실점으로 분위기는 완전히 넘어간 상황. 상대는 국가대표 출신을 포함한 강력한 투수진, 그리고 1-4-2, 3루. 여기서 무너지면 그대로 경기 끝이었다. 그런데 송아의 타석에서는 묘하게 공기가 달랐다. 쫓기는 팀의 4번 타자가 아니라 경기를 다시 시작시키는 타자의 눈빛이었다. 상대 배터리는 분명히 송아와 정면 승부를 피하려 했다. 6차전까지 타율 6할대 홈런 3개, 이미 데이터로 증명된 장타력. 바깥쪽으로 빼고 또 빼는 공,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려는 계산. 나는 오히려 그 선택이 상대의 두려움을 보여준다고 생각했다. 강팀은 원래 중심 타자와 맞붙는다. 그런데 그들은 송아를 돌아가려 했다. 그 자체가 이미 심리전에서 밀린 장면이었다. 그리고 결정구, 완벽하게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가 아니었다. 살짝 바깥으로 빠진 공, 밀어치기 쉽지 않은 코스였다. 하지만 송아는 당겨치지 않았다. 억지로 장타를 노리지도 않았다. 몸의 밸런스를 끝까지 유지한 채 공을 오른쪽으로 밀어냈다. 그 타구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었다. 우익수 뒤로 떨어지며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2타점 적시 2루타. 나는 이 장면에서 송아의 품격을 봤다. 힘으로 부수는 타자가 아니라 상황을 읽고 경기를 계산하는 4번 타자의 모습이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스코어에 연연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많은 타자들이 6대0 상황에서 조급해진다. 한 방으로 뒤집겠다는 욕심이 타이밍을 망가뜨린다. 하지만 송아는 달랐다. 점수를 내자는 생각은 있었지만 홈런을 치자는 욕심은 보이지 않았다. 나는 이 차이가 결정적이었다고 본다. 강한 팀과 싸울 때 필요한 건 영웅심이 아니라 정확성이다. 송아는 그걸 해냈다. 또 하나 짚고 싶은 건 그 타석이 팀 전체에 준 심리적 효과다. 6실점 이후 장수영이 마운드에서 흔들렸고 수비는 계속 주루에 흔들렸다. 더그아웃 분위기도 가라앉아 있었다. 그런데 송아의 2타점 이후 벤치의 표정이 달라졌다.
해볼 수 있다는 신호가 생겼다. 나는 이 장면이 단순히 점수 2점을 줄인 게 아니라 경기의 온도를 바꿨다고 생각한다. 물론 결과적으로 완전한 역전까지 이어지지 못한 아쉬움은 있다. 하지만 3회 말 추격의 출발점이 송아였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상대가 투수를 교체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그 타구의 위력 때문이었다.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 배보미를 급하게 투입한 결정은 송아의 타석이 얼마나 위협적이었는지를 증명한다. 나는 개인적으로 송아의 스윙 궤적과 타이밍 조절 능력을 높이 평가한다. 빠른 공에도 밀리지 않고 바깥쪽 공을 끝까지 끌고 가는 힘. 이건 단기간 훈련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경기 이해도, 반복된 실전 경험, 그리고 중심 타자로서의 책임감이 만들어낸 결과다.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의 집중력은 팀 내에서 가장 안정적이라고 본다. 또한 송아는 감정 기복이 크지 않다. 2회 대량 실점으로 흐름이 넘어갔을 때도 타석에서 표정이 무너지지 않았다. 나는 이것이 진짜 4번 타자의 조건이라고 생각한다. 팀이 무너질 때 표정이 먼저 무너지면 안 된다. 송아는 그 선을 지켰다. 그리고 방망이로 답했다. 일각에서는 상대 투수의 제구 난조 덕을 봤다고 평가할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제구가 흔들린 투수를 상대로도 정확히 공략하지 못하면 득점은 나오지 않는다. 볼을 골라내고 실투를 기다리고 그리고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타자의 능력이다. 송아는 그 과정을 완벽하게 수행했다. 결국 이 경기에서 우리가 확인한 건 단순한 한 타석의 성공이 아니다. 블랙퀸즈가 강팀을 상대로도 중심 타선의 힘으로 반격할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 중심에 송아가 있다는 사실이다. 나는 앞으로도 중요한 순간 승부처에서 송아의 방망이가 다시 한번 흐름을 찢어버릴 수 있다고 본다. 이 팀이 진짜 강해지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이런 중심의 힘이다. 그리고 3회 말, 송아는 그 역할을 분명하게 증명했다. 상대 투수 홍혜진이 흔들리며 배보미로 교체된 장면도 중요하다. 저는 이 교체가 늦었다고 본다. 3회 와일드 피치와 연속 볼넷으로 이미 리듬은 무너졌다. 배보미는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답게 빠른 공으로 타이밍을 빼앗았지만 준비가 완벽하지 않은 상황에서 올라온 부담은 분명 존재했다. 그 틈을 블랙퀸즈가 집요하게 파고들었다. 한편 4회 말 김민지의 루킹 삼진은 또 다른 논쟁 지점이다. 바깥쪽 공에 대한 판정, 벤치의 항의. 저는 판정보다 중요한 것은 대응이라고 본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더 적극적으로 당겼어야 했다. 연습 타격에서 좋은 타구를 만들었지만 실전에서의 타이밍은 반박자 늦었다. 이것이 상위 타선의 과제다. 다시 장수영으로 돌아가 보자. 5회까지 109를 넘기며도 구속은 오히려 올라갔다. 99 이후 가장 빠른 공이 나왔다는 것은 체력 이상의 정신력이다. 2회 6실점 이후 남은 이닝을 책임지겠다는 선언. 저는 이런 투수를 에이스라 부른다. 느린 커브 하나로 타자 머릿속에 잔상을 남기고 다음 공으로 승부를 끝낸다.
위기에서 신누리를 상대로 몸쪽 승부를 택한 선택은 과감했고 결과는 삼진이었다. 이 장면에서 저는 블랙퀸즈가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학습하고 진화하는 팀이라는 확신을 얻었다. 물론 과제도 남았다. 하위 타선의 연결, 김민지의 결정력, 주루 판단. 저는 이 팀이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감정의 속도를 조절해야 한다고 본다. 추격할 때 조급함이 실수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나 동시에 6대3에서 6대4, 그리고 동점 직전까지 몰아붙인 집념은 분명 성장의 증거다.